우리 친구들 네이버로 디지털 영상지도 살펴보시고요. 그럼 복습 한번 해볼게요. 디지털 영상지도의 기능은 위치 찾기 기능, 확대와 축소 기능, 길 찾기 기능, 기, 지도 바꾸기 기능 이렇게 있어요. 위치를 찾거나 마우스 슉슉슉슉 하면서 확대와 축소할 수 있는 거, 길 찾기 할 수 있는 거. 선생님, 길 찾기를 할 수 있다고요? 네, 여기 조금 길 찾기 보이죠? 이 길 찾기를 하면 길 찾기도 할 수가 있고요. 지도 바꾸기 기능. 어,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아까 전에 봤죠? 이 위성지도, 지형지도, 일반지도 이렇게 해서 지도를 변화하면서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어떤 기능일까요? 은채, 우리 집을 디지털 영상지도로 찾고 싶어. 정답은 위치 찾기 기능. 서우, 우리 고장의 전체적인 모습과 자세한 모습을 비교하고 싶어. 확대와 축소 기능. 여러 지도, 종류의 지도를 보고 싶어. 지도 바꾸기 기능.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오엑스 퀴즈 갑니다. 우리 고장의 전체적인 모습과 자세한 모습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정답은 오! 디지털 영상 지도를 축소하면 주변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정답은 X! 확대해야 자세히 볼 수가 있어요. 검색창에 찾고자 하는 장소를 입력하면 지도에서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정답은 O! 마우스를 누른 채로 움직이면 지도 안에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있을까요? 정답은 네. 디지털 영상 지도에서 지도의 종류는 바꿀 수 없습니다. 바꿀 수 없었나요? 정답은 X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요. 디지털 영상 지도로 우리 고장의 주요 장소들을 살펴볼 거예요. 자, 열심히 공부하고 복습하고 똑똑해지는 우리 향동초 여러분 참 예뻐요. 자, 사회 시간 마무리할게요. 안녕.